지금 코로나 주사 맞으면은 뭐 치매 온다더니 진짜 맞는 얘기예요?
글쎄요, 그런 근거 없는 이야기가 어디서 나왔는지. 사실은 이런 여러 가지 스터디에서도 치매에 대한 보고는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근거 없는 이야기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만 백신에 식염수를 탄다는데 진짜예요?
백신 중에 화이자 백신은 이제 희석을 해서 사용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냉동 보관된 상태에서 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생리식염수로 희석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 화이자 백신을 사용하는 어느 나라, 우리나라를 포함한 모든 나라는 다 생리식염수를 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 맞으면 유전자가 변형된다는데 진짜예요?
코로나 백신은 어떤 시기로든 사람의 유전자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데요. 바이러스 벡터 백신하고 메신저 RNA 백신이 있습니다. 메신저 RNA 백신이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인데요. 이 메신저 RNA가 혹시 이제 뭐 DNA, RNA 이렇게 해서 DNA 안으로 끼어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유언비어가 생기는 것 같은데요. 메신저 RNA는 사람의 핵 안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사람 유전자에 영향을 미칠 수가 없습니다.
4월부터 시민도 백신 맞는다던데 어떤 순서로 맞나요?
네, 4월에는 이제 75세 이상 어르신들하고 그리고 노인시설이나 이런 장애인 시설에 취약하신 분들이 입소해 있는 그런 시설 종사자, 입소자들이 맞게 되고요. 그리고 5월에는 65세 이상의 어르신들, 그리고 6월에는 사회 기반 시설을 담당하는 군인, 경찰 뭐 이런 분들이 맞게 되고, 그래서 일반 성인 만 18세에서 65세 사이의 일반 성인분들은 7월 이후에 하반기에 접종할 것으로 계획되어 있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라든가 마스크 착용, 손 씻기 등 방역 수칙을 철저히 이행할 경우에 백신 접종을 맞지 않아도 가능한가요?
코로나가 올해 백신 된다고 이 효과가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아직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독감처럼 또 맞아야 되는 상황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밝혀지고 과학적 근거가 생기기 전까지는 코로나 방역을 계속 잘 유지해야지 전 국민이 그래도 안전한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신 안전합니다. 그 효과도 좋기 때문에 많은 시민분들이 백신 접종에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